이거 봐. 머리 전화.
머리 잘랐네.
<laughs> 확 잘랐어요.
잘했네.
얼마나 좋아, 이뻐. 머리 자르니까 훨씬 더 이쁘네.
근데
거기
직장인 브이로그.
좋은 자리. 저기 화분도 있고.
귀여워.
사무실이 엄청 쾌적하다.
어? Fresh 뭐지?
진짜 맛있다.
땀이 막 나네?
진짜 덥다.
오늘 압구정 갔으면은 더워.
자전거 안 사길 너무 잘한 것 같아. 그냥 너 오토바이.
내 거 타볼래?
이거? 있잖아. 이거 시속 20으로 언제 가냐고.
너 이거 한강에서 달리. 오빠 카카오 전기 자전거는 또 서울에 잘 없.
맛있겠다.
그렇지 않아? 근데 우리 민미 오토바이 타기 싫어. 누가 술 안 먹을 거야? 니네 갔다 오면? 근데 어차피
나 언니 저번에 빨리 나와.
소개팅이야?
그래도 안에보다는 여기가 낫다. 어디? 저 안에.
야, 갖고 와. 막내 새끼야. 막내 갔다 와.
아미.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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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다리 부종 생기잖아.
헤드셋 쓸 때 뭐 설정을 해야 돼요? 헤드셋 쓸 때. 8장이네.
응?
우리 딸이 선물해주니까 근데
응.
어디서 좀.
안 올 이유가 없지.
And the greatest of the hunting
우리가 주사 어리고 하더라.
저번에 슈퍼 갈 때 일로 간 거야?
어. <laughs> 나 장 보고 울 뻔했어.
나 저기 신발.
뭐? 아, 진짜?
저게 혼자 와, 하영이랑 와?
진짜 맛있겠지.
강원도 고성에 시키면 오는 데 있대.
혼자 시키길 잘했다.
죽인다.
맞아.
많다.
아, 탕탕이랑 육회랑 이렇게 섞어서 나오는 거구나.
아, 여기 나 잘.
기마까지 가서 그냥 가보았는데. 그리고
왜 안 먹어?
아니 니네 뱀이
사진 펴.
포도 꽂아?
상어 다 뽑아.
화려하네?
이거 뭔가 이거 되게 케이크 되게 좋아 보여.
생일 축하합니다.
나 사진 보여줘. 고맙다. 생일 뭐 알고 있냐?
아, 진짜?
어? 야, 제일 싫어. 친구 생일인데 그냥 오면 돼.
컵케이크야?
딱딱하거나 물렁하거나 상관없어.
왜? 그 분열이라도 같이 할까? 음.
맛있겠다고? 어떻게? 여기 무조건 예약? 작년에는 민중이가 거기 예약해줬어. 따라온 거야?
음.
이게 맞는 것 같아. 민규 이런 게 다 있었어. 거기 온대. 아, 왜?
네.
그렇게 해서 출력을 해서
이따 점심시간에 안 계실 때 할게요. 아, 못하는데.
내가 못해.
음.
나 생일이라고
일찍 가게 해줬어. 음.
아니, 아니. 나 그런 거 보려 한 일주일 걸려.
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또 보러 오면 되는 거니까 얼마나 좋아요. 네. 그러니까.
네, 듣고 계셨습니다. 네.
먼저 저 김태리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유준열처럼 막
모두 귀한 발걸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특히 저희 시어머님도 와 계시거든요. <laughs> 어머니하고 언니 특히 재밌게 보세요. 네.
먼저 저희 정하누 시어머님 미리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화 장면 보시고 혹시나 놀라지 마시라고 미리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가 돌아왔습니다.
함성 준비하세요. 김홍기 씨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건강하게 돌아온 김홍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됐다. 2,000원 됐다. 2,000원 됐다. 1등이 5억인데 난 2,000원이 된 거야? 제발 5억 원이 1등에 있어 지금. 아, 하나 된 게 어디야, 그치? 2,000원치 사서 2,000원 됐어.
나 아니야. 오빠 들어가. 나 안 들어가.
언니 빠뜨리고 싶어.
아니.
근데 맛있다. 싱거운데 맛있어. 간간해.
그게 있는데?
뭐야, 뭐 지각가야 뭐야.
이렇게 먹어. 이런 거 빼버릴까?
이게 뭔데?
아?
오!